체크인하고 나왔습니다. 어 근데 확실한 거는 뭄바이 공기 진짜 안 좋네요. 어 지금까지 가본 도시 중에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뭐 뉴델리 이쪽으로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가본 도시 중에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공기가. 뭐 매연, 흙먼지 막 다 섞여가지고 제일 안 좋아 지금. 지금 심지어 뭐 코 간지러운 거 다 괜찮은데 눈이 엄청 까끌까끌해요. 와, 이거 진짜. 그리고 그냥 공기 자체가 좀 희뿌해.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걸어 나왔는데 이렇다 할 식당이 안 보이네요. 여기가 뭄바이에 있는 기차역 두 개 크로스하는 곳인데 이렇게 차랑 같이 건너요. 차들 건너면 이렇게 같이 건너요. 갑자기 엄청 깔끔해지네요, 도로들이. 저 세븐일레븐 있다. 와, 뭐야 저거. 세븐일레븐 간다 오늘. 아, 이게 인도가, 뭄바이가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방콕 같은데, 그러니까 방콕은 구간 구간이 나뉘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되게 세련된 곳, 옛날 집들 모여있는 곳, 구시가지, 신시가지 막 이렇게 다 나뉘어져 있는데, 인도는 그런 게 아니라 옛날 건물 옆에 신건물, 신건물 옆에 옛날 건물 막 이런 식으로 다 뒤죽박죽이야. 봐봐요. 이거 완전 신식 건물이 여기 올라와 있는데 여기 봐봐요. 여긴 판자촌이야. 그러니까 인도가 이래. 봐봐요. 여기 완전 신식 건물인데 경비병도 있고, 근데 요거 한 칸 넘어서 여기 판자촌, 그리고 다시 신식 건물, 이런 식이야 인도가. 그러니까 이게 좀 뭐라 그럴까, 너무나 급격한 변화를 진짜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제가 인도 와서 놀란 것도 그거, 뭐 태국도 있지만 인도 와서 와, 무슨 무슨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뭐 나무도 아니야, 그냥 돗자리 깔아놓고 야자 올려놓고 장사하는 곳에서 결제하라고 큐알을 이렇게 앞에다 놓고 장사를 한다니까요. 그래서 그냥 큐알 놓는 거는 진짜로 그 사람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진짜 어거지로 했을 거 아니야. 그런, 그런 기술 수준의 그런 뭐랄까 삶, 삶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전혀 갖춰지지 않은 상태로 그냥 이 퍼포먼스만 쭉 올려버린 거지. 그게 좀 아쉽더라고. 저 인도 와서 세븐일레븐 처음 봐요. 안에 들어가서 물가 보니까 뭐 마트 물가랑 비슷하더라고요. 걷기 시작한 지 사십오 분, 거의 오십 분 만에 먹을 만한 그런 장소를 찾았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숙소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긴 하거든요. 일단 오늘은 숙소 주위에 뭐가 있는지 둘러보려고 나온 거라서 한 바퀴 쭉 돌아봅시다. 이 화려한 건물을 보세요. 이 화려한 건물 앞에 길은 이런 방식입니다. 인도 와가지고 이질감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잘 공부하고 가는 것 같아요. 세븐일레븐이 또 있네. It's working.
Okay.
Yeah. And you want this side?
Bamboo निकालो, Bamboo निकालो, बस ज्यादा मत।
Yeah.
तेरा भी बना देता हूँ, बाबा की बनाएगी।
아, this is kebab, right?
मेरा किचन अपने यूट्यूब चैनल पे डाल देना।
Good, good.
अरे यार उससे अपना ये कमता है यार, भाव कमता है।
नमस्ते.
बस।
हेलो हाँ सर बोलिए ना।
식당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었습니다. 완전 제가 다른 곳으로, 식당 없는 곳으로 가- 가서 식당을 못 찾았던 거였어요. 제가 있는 숙소가 요 건너편이거든요. 큰 길 건너편. 대충 한 십 분 정도 걸으면 밥 먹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시장, 시장거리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분위기이기도 하고. 이거 먹고 숙소로 돌아갑시다. 케밥.
चल दिए थे हम, देखे ही नहीं तुमको।
오, 냄새 개 좋다.
चलो अभी अंदर साफ करके डालना मेरे फेल होने जाएगा।
오, 맛있어, 맛있어. 내 지금까지 먹은 케밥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데? When is the open this restaurant?
Indian sixty percent girls love B T S like idol.
아, <laughs> yeah, either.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अच्छा नहीं दादा
응? What's man? <laughs>
This is a clean, clean man.
Killing man?
Yeah, yeah, yeah.
Killing, one is killing. Killing man?
भोसड़ी के क्लेम क्या होता है बताओ, what is claim?
What is clean is uh, safai, safai.
लवड़ा तुम बारहवीं तक पढ़े,
아, chef, chef. Yeah. <laughs>
क्या बोला? इतना बड़ा बड़ा रिश्तेदार हो इसलिए आपके लिए तीस रुपये डिस्काउंट है कि नहीं? बोलने का जरूरी है।
हाँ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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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हाँ
Really?
होता है होता है, old and old.
Oh, okay, okay.
हाँ।
Thank you, thank you.
Tomorrow you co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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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चलो thank you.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Have a nice day. 와, 뭐야. 처음 보는 친구들인데 삼십오 원 깎아줬어요. 삼십 루피. 아니, 엄청 많이 깎아. 팔십 루피짜리거든요. 근데 삼십 루피 깎아 오십 루피밖에 안 받았어. 가격 안 깎아줬어도 내일 또 갈라 그랬거든. 맛있어가지고. 근데 아니 뭐 갑자기 단골을 만들어버리네. 어, <laughs> 단골 만들 줄 아시네. <laughs> 아, 이게 확실히, 아, 모르겠어. 인도 그래요. 인도가 모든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는 나라 같아요. 진짜 이게 너무 너무 큰 나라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진짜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뭉쳐있고 모든 경우가 있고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재밌네요. 아, 제가 또 대도시 여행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죠. 대도시 여행 같은 거 하면 뭐 사실 구경할 것도 많이 하고, 여기 사실 뭄바이도 <laughs> 그렇게 뭐 구경할 게 많지는 않아요. 저렇게 사람들 만나고 얘기하고 그러면 한참 재밌지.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기가 숙소 바로 앞에 지하도가 있더라고요. 제가 어제 못 봤는데 여기로 이렇게 건너갈 수 있습니다. 길을. 이런 길이 있는지 몰랐어. 어제, 어제 못 봤어가지고 식사는 어제 먹었던 데 있죠? 거기로 가려고 해요. 거기 너무 친절하게 잘해줘가지고 여기에서 지내는 동안은 그쪽에서 거의 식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밥도 맛있더라고요.
Hi. How are you?
It's good. Good today.
Please sit down.
뭘 갖다 줬어요. 라면땅 같은 건데? 어, 이 소스 좀 맵다. 어제, 어제 처음 만나가지고 하루 만에 친해져가지고 서비스를 주네. <laughs>
This plate.
여기?
हाँ, this चामच.
아, Spicy?
Easy रहेगा, easy. हाँ, medium spice. You don't no like spice.
별로 안 맵다는 줄 알았어. <laughs> 개 매워 보이는데? 별로 안 매운 거 맵, 맞나요? 나 이것도 매운데 지금. 음, 음 맛있다 이거. 안 매워, 안 매워.
कैसा है? Number one.
음, 별로 안 매워, 안 매워. 어, 어제 먹었던 똑같은 케밥. 양이 푸짐합니다. 이거 소스가 진짜 완전 제 취향이에요.
Is it too spicy?
음, the sauce is spicy, but it's not spicy.
हाँ, this not.
<laughs> 점심을 안 먹어서 해야 되나 봐. 이거 두 개 시킬 거면.
Your country is very very beautiful.
응.
South Korea, your country.
아, my country.
हाँ,
India is very beautiful.
beautiful.
Yeah.
I don't know English, how to speak English, but I am trying to speak English.
아, <laughs> oh, no, your English is very, very good. Better than me. Stop. 아, no, no, no.
Right, right.
어, 하. 원 어딨어? 백, 백육십. 백육십.
All done, all done.
어? 아.
You are my mehman, relative. Out of country, come in my country.
아.
I respect you. ऐसा चलता है. Thank you.
Thank you.
Every day you come, no issue. Every day.
Okay. Thank you, friend. See you tomorrow. See you. See you maybe tomorrow. <laughs> 또 십 원 단위 그냥 깎아줬어요. <laughs> 이백사십이거든요 총? 이백사십 냈는데 그냥 이백만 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뭐 연고도 없어 나랑. 그냥 진짜로 어제 어제 진짜 가다가 우연하게 본 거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렇게 대해주니까 이러면 진짜 괜히 그 기분 좋지. 아, 그러고 보니까 음료 가격도 안 받았네. 그거 작은 거 hello 이십 원 이십 루피 하거든요. 음료 가격도 안 받았구나. 아니 그럼 얼마를 깎아준 거야? 잠깐만. 팔십, 백육십, 이십, 이백육십에 육십 루피나 깎아줬네. 아니 <laughs> 아? 내일 또 가기로 했는데 내일 뭐 고마워서라도 여기 있는 동안은 저쪽에 계속 다녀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어디서 뭐 가축 우리 냄새 나더니 여기 가축 우리였네요. 아 무슨 이게 다 소예요, 소. 와 씨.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아파트 있고 막 그런데 저기도 저런 걸 키우네. 인도는 진짜 신기한 곳입니다, 진짜. 첨단 인연이 이렇게 돼가지고 진짜로 맨날 여기로 오네.
Hello, hello sir, how are you?
Yeah, good. Finally. Thank you. 고마워서만 오는 건 아니고 여기 맛있습니다, 진짜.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소스가 맛집이네. 이것도 맛있고. 이건 좀 매운 소스거든요. 이것도 맛있어요. 밥도 맛있어.
और क्या हाल है? सब बढ़िया, सब मजे में?
음. Thank you.
Your will.
Yeah. Thank you. See you. 인도 식당 밥을 다 먹고 나면 항상 이걸 갖다 줍니다. 이게 뭐냐면 저도 뭔지 몰라요. 식당에 항상 있더라고요. 이거를 좀 먹어요. 입이 싸해 무슨 치약처럼. 여튼 보면 무슨 대화같이 생겼어요. Thank you.
Bye bye sir.
See you tomorrow.
Okay.
여튼 저게 먹으면 입안이 싸해져요. 아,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냥 향신료 같거든요. 안에다 향신료 넣고 그냥 그 씹는 거야. 근데 <laughs> 맛이 좋은 맛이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그 향신료 맛만 나요. 뭐 밥 먹고 나서 박하사탕 먹는 것처럼 뭐 그런 식으로 먹는 것 같은데 양치 겸 겸사겸사 입 개우는 용도로 먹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So hey guys, what up everybody? It's up. So hello guys.
नहीं Yeah, come to eat this. Can you reveal your face? नहीं ऐसा मत करो, ज़्यादा टाइम।
ये उसको फोन लगाना इधर से मैं कॉल लगाता हूँ।
You want?
No, no, no.
What?
Bangtan Boys.
Yeah.
Bangtan Boys.
Yes. What you are saying?
In Korean, in Korean language, uh, B T S क्या? Bangtan B T S ना?
Bangtan Boys.
हाँ, उस Bangtan Boys को क्या बोलते हैं?
वही बोलते हैं।
क्या बोलते हैं?
Bangtan Boys.
Are you sponsoring?
Are you sponsoring?
Be our sponsor.
Yes, be our sponsor for eating the food.
How?
By giving money for this food. Yeah.
No, I don't want.
हाँ?
Because my mama in the job.
हाँ?
Mama, mama, mama. Huh? Mama,
उसको बहुत सही नहीं इज्जत से बोल।
mama. <laughs> Something.
Your mama will shout.
मत मम्मी पे मत करो।
Hmm? हाँ?
Do you know Kung Fu? Do you know Kung Fu? Do you know Kung Fu?
You know Kung Fu?
Yes, you.
How?
Do you like to hit?
그러니까 how? How do
Hit him. Give one slap. I will sponsor your food.
पूरी हालात की जानकारी ली है।
you have girlfriend?
Yeah. I will give my girlfriend to you.
How many? How many?
Five, five.
Five?
One, two, three, four, five. You also.
Are you gay?
Yeah.
No?
Yes, he is.
Ah, gay.
Yeah. Give me one high five. Yes.
It's okay.
You do not disturb my best customers.
Best customer.
Oh yeah.
Eh? Don't go out. Don't go in Mogra. Then any thief will catch you and tell you to do mujra. Your GoPro and phone you will get from here.
Okay, we're gonna try.
You want to try?
Try.
Just take it and run away.
हाँ?
What thing? Where is coming?
अभी नहीं, मेरा दोस्त भी आ रहा है। उसको भी चाहिए। ये उसको क्या चाहिए?
ठंडा हो जाएगा, क्या मतलब है खा के?
아, it's okay, it's okay.
और मेरा दोस्त आएगा तभी।
꼬매들 어른들한테 혼나고 있어. Hello.
Hello, how are you, sir?
It's good. It's good today. And you? 오늘 제 마지막 날입니다.
चलेगा sir?
You understand?
आज Yeah, last day.
Yeah.
Your last day.
Yeah, last day.
Yeah, yeah.
Hello, brother. How are you?
Good. Today is my last day.
Last day.
Last day. You visit in all countries.
Yeah.
You are got a children? No.
Ah, yeah.
It's okay, it's okay. It's just tea.
Because children are very bad people. Children, Indian Indian children, very bad.
Oh yeah. Mm, I think it's yeah, Rudy.
सब नहीं ऐसा मत बोलो।
All no, all no.
Yeah, I know. It's just, it's just uh, yeah, yeah, yeah.
Ah,
<laughs>
Only no children, वो मतलब सब नहीं खराब है, Only no children bad.
Yeah, yeah, yeah. Yeah, yeah, I know. <laughs> 어제 꼬매들 여기 직원들이 사과 여기 꼬매들 막 인종차별하고 난리 났었거든요. 모든 친구들이 다 그렇지 않답니다. 맞아요, 네, 맞는 말입니다. 이런 애들만 이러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더라고요. Thank you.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check your video on YouTube.
오케이, 오케이. <laughs>
Ah,
All complete.
응, yeah, airplane. <laughs>
Yes.
You want? Thank you. Thunderbird. Yeah. <laughs> Have a nice day. See you.
जी जा रहे अभी कल।
All country.
Other country.
इसको भी लेके जाओ,
어? Together.
लेके जाओ।
Yeah, okay. I'm gonna. 인도 뭄바이에서의 마지막 일정이 끝났습니다. 뭐 일정이랄 것도 없었죠. 뭐 한 게 없어가지고 여기 뭐 뭄바이도 그냥 도시여서 크게 뭐 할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봐야 옛날에 뭐 영국이 지배했었던 저기 뭐야 인디아 오브 게이트하고 또 남쪽하고 또 그 뭐야 유튜버들 많이 가는 그 다라비 슬럼가 가는 거, 사실 제가 그런 거에 흥미를 잘 못 느껴서 거기는 안 갔고요. 그거 제외하고 나면 사실 그냥 여기도 도시였습니다. <laughs> 재밌는 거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좀 편집할 목적으로 기다린 거긴 해가지고 그거 생각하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